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시면 잃어버린 이십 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들으시고 가슴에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좌파 정부가 그 등장한 이후로 이 년 육 개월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한 지역입니다. 서울 동작구 노, 노량진동에 있는 신동아 리버파크 공급 백십 제곱미터, 여기 소수점 이에서 반올림합니다. 그리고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자, 이 단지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가 보면서 좌파 정부가 시장 경제에 왜 위험한지, 좌파 정책의 부작용과 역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자의 한국은행 통계 그 수치 계수 조정을 했습니다. 통계 수치 여기에 이천십구 년 팔월 수치가 총통화량이 이팔사팔입니다. 이천팔백사십팔조 원. 그래서 최근 십 년 동안 총통화 증가율이 칠십칠 퍼센트가 아니고 오늘자부터 조정된 계수를 적용합니다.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십 년 동안 칠십구 퍼센트. 그럼 약 일 년에 칠 점 구 퍼센트니까 연간 팔 퍼센트씩 증가한다 이 뜻이죠. 칠십칠 퍼센트가 아니고 오늘부터 계수 조정이 됐습니다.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단지 십 년 전 가격이 오억 오백이었습니다. 십 년 전 가격이. 그리고 구월 말, 이제 아직 시월 달이 안 끝났죠. 구월 말 가격이 칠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많이 올랐죠. 이억 가까이. 그러면 지난 십 년 동안 상승률을 계산해 보게 되면요, 사십칠 퍼센트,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십 년 동안. 이게 정상적인 상승입니다. 이게 지극히 완벽한 정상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집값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의 상관계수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십칠 나누기 칠십구입니다. 상관계수가 영 점 오구입니다. 영 점 육 조금 안 되죠. 영 점 오구는 영 점 오와 일 점 영 사이에 있죠. 그죠? 영 점 영 점 육 정도죠. 영 점 육. 영 점 육 정도니까 중간 정도 부분이죠. 균형 가격.
그래서 이 단지는 지난 십 년 동안 노량진, 이 대규모 단지고 노량진을 대표, 가격 대표성이 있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십 년 동안 완벽한 균형 성장, 정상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숨은 복선이 있습니다. 이 단지가 좌파 정부 들어서기 전에 이천십육 년 십이월 말 가격이 오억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우파 정부는 그 이명박과 박근혜 정권 내도록 십 년 전 가격 오억 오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똑같았어요. 오억 오백, 오백으로. 우파 정부 십 년 동안 똑같은 가격으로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오월에 문재인 좌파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부동산 규제를 강화하고 세금을 높이고 공급을 규제, 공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규제를 갖다가 유발을 시키니까 부동산에 올린 세금이 집값으로 증가가 돼버린 거예요. 집값으로. 전세 가격으로, 월세 가격으로. 그러니까 또 집값이 또 폭등이 한, 한, 해버린 거고, 또 규제 정책으로 공급이 앞으로 이제 줄어들 게 예상이 되니까 또 집값이 폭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집값 잡기 정책의 그 부작용으로, 역작용으로 이 년 육 개월 만에 사십칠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난 십 년 동안 올랐던 상승률 사십칠 퍼센트 전부 다가 십 년 내도록 오른 것이 아니고요. 칠 년 동안 그, 그 박근혜 그리고 이명박 정부 기간 동안에 꿈쩍도 하지 않고 한 푼도 오르지 않던 집값이 최근 이 년 육 개월 동안 한꺼번에 다 오른 겁니다. 사십칠 퍼센트가. 이 년 반 만에 사십칠 퍼센트만 그런 오십 퍼센트가 폭등했다는 건 이게, 이게 심상치 않은 일이죠. 이거를 갖다가 정책을 이렇게 의도를 해서 나타났다면은 그래도 위험성이 덜한데, 이걸 거꾸로 이 집값을 하락 안정시키겠다고 했던 정책이 거꾸로 오십 퍼센트 폭등시킨 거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나. 이건 굉장히 시장 부작용이 심하다는 얘기고, 시장 상황을 전혀 정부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정책 의도와 정반대로 항상 간다는 얘기죠. 이건 심각한 겁니다. 부동산뿐만 아니라 경제 전반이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정규직 늘리라 그러니까 오히려 정규직이 최대폭으로 감소했죠. 지금.
어제자 신문 통계입니다. 이것이 시장과 경제를 모르는 죽창 들고 데모하던 마르크스주의와 주사파 그 이념 학습을 하던 그런 어린 그 애들이 정권을 잡아갖고 저질른 만행입니다. 시장에 대해서 아무런 개념도 없고 몰라요. 이 사람들이 이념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결국 이런 사람들이 정치하게끔 국민들이 지지해주고 이런, 이런 정치인들이 계속 정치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요, 결국 북한 짝 나는 거예요. 저 김일성, 김정은이 저, 저, 저 북한의 사회주의 짝 나는 겁니다. 다 죽는 거예요. 권력층 주변 사람들만 호화호식하고, 그리고 지금 좌파 지지자들하고 드루킹 같은 놈들하고 지금 인터넷 속에서 우파 사이트에 그냥 들깨때처럼 들러붙어 가지고 여론 조작하면서 공격하고 하는 그 좌파 지지자들 있죠? 드루킹들. 아직 안 잡힌 드루킹들. 앞으로 곧 잡히겠죠? 안 잡힌 드루킹들. 그 사람들이 드루킹이 무슨 짓 했는지 알고 있죠? 권력, 권력 매가 매직 하려고 하다가 지금 교도소 있죠? 그 좌파 지지자들이 전부 다 두 부류입니다. 정부에서 주는 공짜 복지자금 받아먹겠다는 거하고 드루킹처럼 좌파 정부에서 권력을 손에 쥐고 죽창 휘두르면서 자기가 호화호식하고 구십구 퍼센트의 국민 다 죽이겠다는 드루킹 같은 짓 하려는 사람들, 공짜 복지자금 뜯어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게 다 좌파들입니다. 이 강의 듣는 좌파 지지자 여러분들, 당신들은 인간이 아닙니다. 금수 새끼들이에요. 당신이 그러고도 부모입니까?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칩니까? 남한테 그런 짓 하라고? 네 벌어서 니가 먹고 살고, 니가 벌어서 니 먹고 살고, 번 돈 갖고 세상을 갖다가 아름답게 나눠주고 도와주고 할 생각은 안 하고 남 번 거 뜯어먹고 죽창 휘둘르면서 드루킹 같은 짓 하고 공짜 복지자금이나 달라고. 네가 그래 살면 다른 사람도 그래 살게 되면 세상 어떻게 되겠어? 네 자식도 그래 살고 네 손자도 그래 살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게 되면 세상 어떻게 되겠어? 네 같은 사람만 있으면 세상 어떻게 되겠냐고. 이 좌파 이 개새끼들아. 너가 인간이야? 금수새끼들이지? 너가 하고 있는 짓이 정의라고? 죽창 들고 남의 돈 뺏고 남 뜯어먹고 사는 게 정의라고? 조국이 정의라고? 그 사기꾼 가족 집단들이야.
문재인이가, 김수현이가, 김현미가 한 집 봐. 뭐라고 했어? 너가, 너한테 이 년 육 개월 전에 집값 잡아갖고 무주택자 내 집 마련 해주게, 해주겠다고 했지? 이거 봐. 이 년 육 개월 동안 사십칠 퍼센트 폭등시켜놨어. 이게 너가 지지하는 좌파의 정의야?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물론 정신 못 차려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원래 사기꾼, 도둑놈, 거지 건성이 있어갖고 좌파를 지지하는 인간이 됐지만은 네가 원래 유전자가 그래. 니는 고치라 한다고 고칠 사람들도 아니라는 거 알아. 너는 태어난 유전자가 그래. 너가 좌파들은 명품 경제학 근처도 오지 마. 너 같은 인간 쓰레기들, 너그, 너그 들으라고 이런 강의 올리는 거 아니야. 건전한 상식을 가진 경제인이 들으라고 이 강의 올리는 거야. 너가 이 강의 듣게 되게 되면 내 일 분 일 초가 아까워. 너그 같은 금수들한테 어떻게 경제를 강의하겠어 내가. 들어오지 마. 너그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쳐. 너그 자식도 금수 인생을 살게끔. 너그 유전자가 그러니까 너그 자식도 그럴 거야 분명히. 제발 정신 차려라. 이 금수 새끼들아. 다 너처럼 살면 어떻게 되겠어 세상이.